바른 길로 가는 신앙의 시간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이야기할 것은 교회 사명 가운데의 친교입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니라. 교제하다라고 하는 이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렇습니다. 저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친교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니라. 여러분, 여기서 사용된 단어가 이 코이노니아입니다. 이 코이노니아라고 하는 이 단어 속에는 어떤 의미가 들어져 있냐면 성경에 기록된 대로 교제입니다. 친교입니다. 또한 이 단어 속에는 협조와 긴밀한 관계를 또한 포함해 주고 있습니다. 참여하는 것, 나누는 것, 기부하는 것, 이러한 의미가 이 단어 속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코이노니아라고 하는 이 단어는 이중적인 관계입니다. 즉 상호적인 관계입니다. 홀로 독단적으로 사용하기보다는 다른 어떠한 것들과 연합되어져서 사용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교제 혼자 할 수 없습니다. 친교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눔도 혼자 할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교제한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 초대교회 사람들은 신분의 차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들은 서로 교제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가능했었던 이유는 그들 가운데에 성령이 충만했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니 자신의 영혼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영혼을 사랑합니다. 성령이 충만하니 다른 사람을 존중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다른 사람을 존중하다 보니까 신분의 차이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자매임을 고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서로 교제합니다. 식사 자리에 함께 앉습니다. 그리고 서로 기도합니다. 이것이 여러분 교제가 가지고 있는 놀라운 힘입니다. 자, 그런데 이 교제를 우리가 생각할 때에 두 가지를 먼저 생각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수직적인 개념입니다. 이 수직적인 개념으로서의 이 교제, 이 코이노니아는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하나님과의 올바른 교제를 통하여 우리는 이 수평적인 교제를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는 이 첫 번째가 먼저입니다. 수직적인 관계가 우선입니다. 하나님과의 이 관계가 우선시되지 않고서는 그것은 교회 공동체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친목단체와 다를 것이 없습니다. 교회는 친목단체가 아닙니다. 교회는 신앙 공동체입니다. 이 신앙 공동체의 가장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이 하나님과 얼마만큼 교제하고 있느냐, 우리 공동체가 얼마만큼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 내가 얼마만큼 연합되어져 있는가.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성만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성만찬을 통하여 우리를 불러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떡과 잔에 참여하게 하시고 우리가 그것을 받음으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것을 언제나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제의 우선입니다. 그 이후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이웃들을 존중하고 사랑하고 그들의 영혼을 이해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들과 더불어 함께 교제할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이 수직적인 이 개념의 교제가 우선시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먼저이어야 합니다. 교제가 왜 필요한가? 여러분, 사람은 홀로 살기가 힘듭니다. 어려운 일을 많이 만날 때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누군가에게로부터 위로를 받고 용기를 얻게 되어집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나 혼자 예배드리는 것, 나 혼자 성경 말씀을 읽는 것, 나 혼자 기도생활을 하는 것, 우리는 이것을 시작할 수는 있지만 그것을 지속하기는 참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함께 합니다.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말씀을 읽고 함께 기도합니다. 신앙생활을 같이 합니다. 서로 위로하며 용기를 주면서. 참된 교제는 삶의 용기를 가져다 줍니다. 참된 교제는 우리의 신앙의 바른 모습을 세워나갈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진정한 친교를 통해서 신앙의 조력자들을 여러분 많이 만들어 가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신앙은 후퇴하지 아니하고 앞으로 조금씩 전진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들을 하나님의 아들과 친교하도록 초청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초청을 받아들인 사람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주의 만찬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의 참여함으로 인하여 그분과 연합되어지는 그 초청의 자리에 늘 동참하는 우리의 삶을 살아갑니다. 또한 이 교제는 그리스도의 삶에 우리의 삶이 일치함을 이야기합니다. 성령으로 임하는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 삶을 살아내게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성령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함께 나누는 삶의 모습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이 교제는 성령 안에서 하나님과 인간의 교제입니다. 또한 성도와 성도 간의 교제입니다. 즉 사람과 사람 관계의 특별한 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교제입니다. 즉 교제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교제를 말하고 또한 그 은혜로 인하여 우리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교제를 가리킵니다. 이 교제 속에는 자신의 것을 내어놓는 그 희생이 있습니다. 자신의 유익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유익을 위해서 교제하는 그 모습입니다. 바울은 성경을 통하여 교제에 관해서 우리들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안에서의 교제를 우리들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이 코이노니아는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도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친교를 이야기할 때에 하나님을 떼놓고서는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주도적으로 만드셨고 그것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교제는 예수 안에서의 교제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성육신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성육신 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교제는 예수 안에서 이루어지는 교제입니다. 교회는 예수 안에서 이루어지는 교제의 중심 장소입니다. 예수를 통하여 이루어지고 있는 친교의 중심 장소가 바로 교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교제를 성령 안에서 함께 이루어내고 있습니다. 성령이 없이는 우리는 이 교제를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초대교회에 성령이 충만함으로 인하여 저들이 함께 떡을 떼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면은 우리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성령 안에서 이 교제를 감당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교제가 왜곡되어지고 우리의 교제에 부작용이 많다라는 생각이 들 때 여러분, 그 원인을 다른 곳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 원인을 먼저 찾아야 합니다. 즉 성령의 충만함이 나의 삶에 있는가 그렇지 않는가라는 것이죠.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성령 안에서 교제하게 하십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서 우리가 하는 교제가 바로 온전한 교제의 모습입니다. 교제는 바로 하나님의 성령이 내주하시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즉 성령을 소유한 사람들이 함께 하나님을 향한 그 신앙을 고백하고 또한 더불어 우리의 신앙이 뒤처지지 않도록, 나태해지지 않도록 함께 기도하며 돌보는 것, 이것이 바로 교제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교제는 우리가 눈으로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교제로서의 성찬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을 통하여 드러난 이 성찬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몸과 피에 참여하는 것은 우리의 삶이 예수 안에 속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성만찬을 대할 때에 경건한 모습으로 우리는 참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이 교제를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기도하는 것은 세 가지의 의미가 또한 그 안에 담겨 있습니다. 우리의 눈이 열리는 사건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눈을 열어달라고 우리는 기도합니다. 또한 기도에는 하나님에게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나에게 집중하고 나에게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초점을 맞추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 채우는 것이 기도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 생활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한다라는 것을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그냥 추상적으로 머릿속에 생각만으로 교제한다라고 끝낼 것이 아니라 내 삶을 통하여 교제하고 있는 모습이 확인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먼저는 성찬에 참여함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기도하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그 다음은 경제적인 측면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지는 교제의 모습입니다. 친교의 모습입니다. 이것은 바로 재정적인 구제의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물품을 나누는 것에 대한 그러한 행위들이 우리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눈에 보이는 우리의 삶에서 실천할 수 있는 교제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어려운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것, 저들의 필요에 따라서 저들의 물품을 나누어 주는 것, 그 다음으로는 헌금으로서의 교제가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를 향하여, 그 어려운 그 교회를 향하여 헌금을 했던 초대교회의 그 모습을 통해서 이 교제, 이 나눔, 이 친교가 단순히 머릿속에 자리 잡고 있는 이 교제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충분히 실천할 수 있는 이 교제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에게 이런 교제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먼저 깊은 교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교제의 모습이 여러분의 삶에서 실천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교제가 아름다울 때에 우리는 성도 간에, 우리 이웃 간의 교제가 아름다움으로 채워질 수가 있습니다. 마치 물이 위에서부터 내려오고 그 물의 힘으로 인하여 양 사이드로 퍼져나가듯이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과 깊은 친교를 통하여 여러분의 신앙이, 여러분의 영혼이 날마다 풍성해지고 그 풍성해진 그 은혜로 인해서 여러분의 신앙의 동역자들과 함께 그 아름다운 교제를 펼쳐나갈 수 있게 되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건강한 모습입니다. 교회가 필요한 것은 친교입니다. 교제입니다. 먼저 하나님과 교제하시고 하나님과 친교하시고 또한 이웃과 더불어 그 교제의 삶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신앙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